안녕하세요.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. 오늘 살펴볼 뉴스는요. 가수 임영웅 씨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소식입니다.
네.
얼마 전 이십오 일에 임영웅 씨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영상 하나가 올라왔는데 이게 꽤 화제가 됐어요.
아, 그 쿠키 영상 말씀하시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 일명 두쫀쿠, 두바이 쫀득 쿠키에 대한 솔직한 시식평 영상이요.
네, 저도 아주 재미있게 봤습니다. 이게 겉보기에는 그냥 어, 단순한 연예인 콘텐츠 같잖아요.
그쵸. 그냥 뭐 먹는 영상이겠거니 했는데.
네. 근데 한 사람의 입맛, 또 인식이 어떻게 짧은 순간에 변해가는지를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더라고요.
맞아요. 첫 인상이랑 최종 평가가 완전히 달라지는 그 과정이 정말 흥미로웠습니다.
네네.
자, 그럼 이 뉴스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좋습니다.
우선 영상 시작하고 임영웅 씨가 쿠키를 딱 한 입 먹자마자 어? 고개를 겨우거려요.
네.
표정이 딱 좋지 않죠.
그럼?
바로 이거 완전히 언밸런스하다. 이걸 무슨 맛으로 먹는 거냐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더라고요.
네, 심지어는 초코과자 먹는 느낌인데 생각보다 기대 이하다. 이렇게까지 말하거든요.
아, 맞아요. 제 스타일은 아니다라고 아주 단호하게 선을 긋기까지 하죠.
네. 그러니까 첫인상은 거의 뭐 실패에 가까웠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죠.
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흥미로운 지점이 나타나는 거예요.
어떤 점이죠?
보통 맛이 없으면 그냥 더 안 먹잖아요.
그쵸. 내려놓죠.
그런데 임영웅 씨는 쿠키를 계속 맛봐요.
<laughs> 그리고 잠시 후에 평가가 그냥 어, 백팔십 도 바뀝니다.
아, 그 부분.
네.
계속 먹다 보니까 맛있다. 이렇게 말하죠. 네, 바로 그겁니다. 이 변화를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 장면이 마지막 행동이거든요.
마지막 행동이요?
네, 입술에 초코가루를 다 묻힌 채로 카메라를 보면서 엄지손가락을 딱 치켜세워요.
아, 맞아요. 그 장면이 있었네요.
그게 이제 말로 설명하는 것 이상의 아주 확실한 만족감의 증거가 되는 거죠.
그렇군요. 처음에 그 비판적인 태도가 나중에는 중독성 있는 맛에 대한 인정으로 바뀌는 아주 극적인 반전이었네요.
정확합니다. 이 짧은 영상이 기대 이하에서 중독되는 맛으로 가는 그 소비자의 심리 변화를 정말 생생하게 담아낸 거예요.
음.
그리고 이런 솔직하고 또 꾸밈 없는 반응이 오히려 대중에게 더 큰 호기심, 또 신뢰를 줄 수 있다는 점도 생각해 볼 만하고요.
자, 그렇다면 이 뉴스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?
음,
처음에는 좀 낯설고 어, 부정적이었던 인상이 어떻게 긍정적인 경험으로 바뀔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되게 작은데 좋은 사례가 아닐까 싶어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혹시 청취자 여러분도 처음엔 이게 뭐야, 별로다 생각했는데 어느새 푹 빠져버린 그런 음식이나 취미 같은 거 혹시 없으신가요?
아, 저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 작은 쿠키 시식평 하나가 우리의 어떤 선입견이라던가 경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.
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